팔백 원 횡령으로 해고된 버스기사 이야기. 이 버스기사는 민주노총에 가입하고 나서 버스회사로부터 해고를 당했다. 당시의 내용을 알아보면 이렇다. 버스기사가 자판기 커피를 마시려고 승객이 낸 요금 중 팔백 원을 꺼내 썼어요. 이 때문에 버스회사에서는 해당 버스기사를 횡령으로 해고했죠. 버스기사는 팔백 원 횡령의 해고 조치는 부당하다고 소송을 제기했고, 이 소송을 당시 행정법원 부장판사였던 오석준 판사가 맡게 되었다. 결론적으로 오석준 당시 부장판사는 팔백 원에 횡령한 버스기사를 해고한 버스회사의 조치가 정당했다고 판결을 내렸다. 이로 인해 버스기사는 직업을 잃게 되었고 횡령 범죄자라는 낙인이 찍혀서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지 못한 채 일용직 노동자 등의 일로 전전긍긍하며 생계를 유지하게 되었다. 같은 버스회사에서 이천사백 원을 횡령했다고 해고당한 버스기사가 또 있었다. 이 버스기사도 민주노총에 가입한 직후 해고된 것으로 보인다. 이때 판사는 함상훈 판사다. 두 재판 모두 서민들에게 내려진 비정한 판결들로 국민적 공분을 사기에 충분하다.